오늘 제가 나온 곳은요, 여기 뒤쪽에 이제 세창 아파트가 보이고 바로 이쪽 앞쪽으로는 저희 이제 분양 예정인 그 다세대 연립주택에 대해서 한번 찍으려고 왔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렇게 이제 펜스만 이렇게 보여 있고요. 그리고 나중에 지금 현재 옥정 중심상가 옆쪽으로 해갖고 모델하우스가 지금 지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앞쪽으로 보이는 게 이제 디에트르 이제 3차, 그리고 바로 앞쪽에 이제 세창 아파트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에 버스 정류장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다세대 연립주택으로 해서 한 채 한 채씩 이제 분양을 하게 되고요. 이 모델하우스, 그러니까 이 시행사의 이제 타겟팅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생활이나 많이 공동주택에 대해서 좀 질리신 분들 같은 경우를 좀 타겟팅을 하게 됩니다. 단독주택으로 이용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평면도나 이런 이제 조감도를 보게 되니까 지하로 이제 표기가 되고, 그리고 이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리고 2층, 3층, 1층에 이제 전용 면적이 있어요. 그리고 다락방이 조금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올 것 같고, 앞쪽에 이제 테라스로 해서 이제 서비스 면적이 조금 이제 추가가 될 것 같습니다. 보다 자세한 거는 그 분양 사무실을 가셔서 모델하우스 한번 직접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총 세대수는 한 188세대 정도가 되고요. 입지 같은 경우에는 3차랑 세창 아파트 주변에 있고, 뒤쪽엔 이제 뭐 공원이나 이 산책로 같은 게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저쪽 이제 푸르지오 쪽으로 이제 가다 보면은 그 이제 체육공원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이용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상권 같은 경우에는 그 세창 아파트 앞쪽에 점포 겸용하고, 그거 아니면 이제 근린 생활 시설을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옥정 신도시에서 아파트나 뭐 상가 분양은 많이 했지만, 요런 이제 단독주택 같은 연립 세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처음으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데요. 어떻게 반응이 나올지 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많은 사람들하고 같이 생활하는 공간이 조금 싫으신 분들, 층간소음이 싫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단지 같은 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총 세대수가 188세대니까, 그리고 단지 내에 좀 잘 정돈되고 개인적으로 전원주택을 지어서 관리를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관리 상태가 양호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보다 자세한 거는 제가 뭐 자료가 나오면 또 한번 이렇게 영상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Always keen on seeking.
그러면은 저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You said you're up for the fight, but I would rather keep on pretending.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feel the divide between you and I, like the distance between the